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이 아이템은 가질 수 없습니다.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괴롭혀줄 거야. 계속해서 날씨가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뭐야 이거. 세드릭인가? 이거 올라가지 못하겠는데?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뜨면 라데스 궁 안 맞죠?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아 씨발, 나 이런 캐리 내가 하고 있는 게 좀 그렇다. 이거 하지, 이 스킨 하지 말걸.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존나 구리네 씨.
로자미어는 바다가 정말 좋아요.
존나 오타쿠 같아.
나랑 놀아줘. 알지롱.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laughs> 밀어버렸다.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어? 갈리 혼자야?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지금 자기가 안 보이거든?
싫어, 안 놀아.
세드 왜 절로 갔냐? 나 아래 감. 이거 타질 건데 이거.
사과하란 말이야.
어? 어디 갔어? 이리로 갔네. 이거 다 포탈 수 있겠다 이거. 이 뒤로 돌아가겠는데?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잠깐만. 여기. 아, 아니네. 저로 갔어야 됐네. 씨. 생각 너무 많이 했네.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잘못 갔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포포포포. 와, 아깝다. 죄송, 죄송.
언니들한테 다 이를 거야.
생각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화장! 자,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나 노릴 것 같은데? 어! 안티 있었네, 씨. <laughs> 아씨. 아, 아깝다, 이것도.
그냥 놀아달라고 한 건데 그렇게 화내면 어떡해?
이런.
몰라, 나 삐졌어.
나 레벨 왜 이러냐?
괴롭혀줄 거야. 너 뭐 할 거야?
<coughs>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새들이 아까부터 좀 잘하긴 했어요, 근데. 아, 근데 이번에는 내가 빨려버렸네, 그냥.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자이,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사과하자. 솔직히 내가 못했다. 샤피나 로프니면 샤피나 노려야겠다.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아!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언젠간 잡는다. 도와줘라, 킹조야.
싫어, 안 놀아. 안
어?
사과하란 말이야.
레벨을 빨리 올려야 된다. 시급하다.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랄랄랄라, 랄랄라.
오늘 찍어버렸다. 뒤져라.
로자미어는 바다가 정말 좋아요.
꿀잼이네요. 제가 갑니다. 뿅! 뿅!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라인을 먹으면 좋겠는데요.
윗라인을 제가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노포 잡았네요. 더 들어가나요? 더 들어갔죠? 그렇죠.
나랑 놀아줘.
아프다, 아프다.
로자미어는 바다가 정말 좋아요.
윗라인을 제가 좀 먹겠습니다. 왜냐면 세져야 되거든요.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괴롭혀줄 거야.
오, 씹었어.
로자미어도
오, 포탈! 컨이 꼬였습니다. 갈릴 노려볼라 했는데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세릴이 떴구만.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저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자, 안 보이게 자. 안 보인다.
계속해서 날씨가 좋아요.
오! 야, 위험해 이거. 아, 아깝다. 왜 안 죽어버리나? 그렇지. 야, 저거 때문에 못 가겠어. 무서워서. 그렇지. 나이스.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샷. 뭐야 이거. 이 새끼가 이거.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역시 라데스 있었어야 됐어. 나 근데 방템 가기가 싫은데 어떡하지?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한번 공포의 극공템으로 간다. 그래야 상대편을 존나 괴롭힐 수 있어. 극공템으로 간다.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라인을 많이 먹어야 된다. 라데스 진짜 마질 세다. 정말 세다. 포탈이 없기 때문에.
로자미어는 바다가 정말 좋아요.
나이스. 오! 나이스. 빠따, 빠따! 아, 이 빠따 이제 되네. 아깝다. 그래서 파워하게 지원해주자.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예? 로자미아 꿀잼입니다. 라데스 포탈, 포탈아, 라데스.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그래. 신조, 좆됐다. 닐스. 닐스 죽었다. 아이고. 닐스야. 오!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제가 좀 도와줘야겠군요. 아니군요. 튀어야겠군요. 솔배님, 빼시죠. 죽습니다. 거기 있으면.
좋고.
언니들한테 다 이를 거야.
자릴.
너 미워할 거야.
내가 샤피나라면 날 노렸을 텐데. 내가 샤피나라면 저기 있었고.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타워링 가능?
싫어, 안 놀아.
공포에 템을 맞춰버렸다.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레벨 올려야 돼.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라데스 도포다. 이 녀석. 국권을 하나 좀 갈까? 너무 폐기템인 것 같은데 이거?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쌍세인데 이 템을 가다니. 정말 미친 건가? 어?
계속해서 날씨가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내가 간다. 내가 독 한 방만 맞으면 진짜 해롱해롱이다. 걸려라. 걸렸다. 안 보인다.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이 새끼도 독 한 방 먹여야 되는데? 내가 먹었다. 아, 아프다. 씨, 당했다, 씨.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이 새끼. 뭐야, 이거. 잠깐만. 한 방에 이렇게 됐다. 이거 사야겠는데, 이거? 너무 약한데? 이거 국권은 사야겠다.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안 되겠다, 이거. 이거 한 방에 이거 피가 이렇게 되면 이거 때리지 못해요. 이 새끼들이 이거.
바다가 정말 좋아요. 나오거라.
혹시 모르니까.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여기 뭐가 있다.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독 묻혀야 되는데. 아씨.
나랑 놀아줘.
지금이다. 독! 독! 아씨, 국권 가야겠지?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국권 먼저 가자. 국권 먼저 가도 돼. 굳건하게 가자. 좀 내가 괴롭혀줘야겠는데? 아, 안 타지네. 씨. 흰조 빠다 있다. 흰조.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아, 할 게 없어. 커야 돼. 11을 찍어야 돼, 로자미어는.
괴롭혀줄 거야.
공이 2렙이잖아.
언니들한테 다 이를 거야.
파워링 하자. 오씨.
너 미워할 거야.
거리 조절 보소. 뭐야. 나이스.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국권 맞췄다. 굳건하다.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딨냐. 나이스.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이야, 요, 나이스 솔벤하이. 엄자같이 아까 두란했던 사람 존나 잘해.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야, 여기 피가 안 달아, 이거, 씨. 새끼가. 야, 날 살렸다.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아, 아깝다. 아, 이거, 씨. 아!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아, 씨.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새끼들이. 이거 자이는 위험하겠다, 이거.
나랑 놀아줘.
이거 먼저 얼려지겠는데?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아싸. <laughs>
계속 계속 날씨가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세드릭? 뭐야, 못 탔는데? 하나 더 돌리는데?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내가 탔다. 안 보이지?
괴롭혀줄 거야.
에이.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얼리겠는데? 와, 저거 안 맞네.
로자미어는 바다가 정말 좋아요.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와, 씨. 아, 뭐, 씨. 저게 어떻게 안 맞지, 근데? 신기하네. 다들 맞을 줄 알았는데. 이거 왜 안 사지? 200원? 씨. 좆됐다, 이제 니네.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이거 내 돈 맞으면 죽는다, 이제. 거의. 사망각이야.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새끼가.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씹었다. 어? 이런 수발. 할 게 없네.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잡겠구만, 알았어. 나이스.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아, 다 죽겠다. 나이스. 뭐 온대? 갈리네.
언니들한테 다 이를 거야.
아씨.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오! 내가 잡는다, 샤피나. 간다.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피를 채우고. 이제 좀 있으면 끝날 텐데. 끝나고 시야 다 끝날 때쯤에 여기서 Q로
감시탑 파괴.
지금이다.
계속해서 날씨가 좋아요.
얍!
기분이 좋아요.
아니? 갈리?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아, 좀 천천히 하지요. 아, 근데 세드릭 있으니까 로자 좀 짜증나네. 확실히 레이나 있으면 진짜 극혐인데. 오, 여기 왠지 위험한 것 같아. 도망갈래, 도망갈래, 도망갈래. 세드릭한테 때릴 때는 W 없을 땐 때리지 말아야 되겠다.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샤피나 로퍼 추천 좀 해주시고 유튜브 와주세요. 아, 왠지 여기서 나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센터 제일 구려. 제일 위험해, 센터. 여기 양옆에서 날라올 것 같아, 파리 새끼들이. 도망가야겠다.
로자미어도 예쁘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나이스 스턴. 여기 떴다, 떴다. 쟤. 아, 라데스 어떡해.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라데스 무조건 죽겠는데? 저거 좋다. 좋은데? 죽을 것 같은데? 아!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제발! 아!
약탈자 제압되었습니다.
야, 저걸.
냉혹한 암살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라데스 그냥 버려서 했는데.
파수병기.
어? QQ! 야, 이거 근데 포탈 있어, 포탈 있어. 아, 이거 위험한데? 소빈이 죽겠다. 아하. 근데 질 것 같진 않아. 페이크 보솥?
화내지 말고 우리 다 같이 사이좋게 놀자.
더 되나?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아씨. 내가 묻었어.
너 미워할 거야.
아, 동물치기 존나 힘드네, 지금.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날 골라줘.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그거, 그 뭐지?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아, 나이스인데? 아, 네. 와, 연계 봐. 와, 연계. 연계 털었다.
로자미어는 바다가 정말 좋아요.
연계 봐. 털었다, 진짜. 가자, 빨리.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똑똑똑똑똑.
감시탑 파괴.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씨.
하수병기
야.
언니들은 다 예쁜데 어떻게 1등을 뽑죠?
전장의 허리케인.
야, 좀만 더 기다렸으면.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안 보인다. 야, 둘 다 떴다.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나이스.
언니들도 정말 좋지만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렇지. 이게 바로 안 보이게의 힘.
전투를 끄는 자.
미쳤다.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제압되었습니다. 전투를 이끄는 자, 전투를 이끄는 자.
뭐라, 나이스.
되었습니다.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적당히 까부세요. 예?
로자미어도 있으니까 대회에 나갈 거예요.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아, 씨, 차 저거, 씨.
계속해서 날씨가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괴롭혀줄 거야.
헤헤헤. 어허? 오, 안 보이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포탈킬!
죽어버렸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아!
제압되었습니다. 냉혹한 암살자,
안 돼!
로자미어도 빨리 갈 수 있어요.
헤헤헤.
싫어, 안 놀아. 신난다.
이거 먼저 맞추고.
사과하란 말이야.
이거 맞추면 굉장히 아플 거야. 안녕하세요. 저거 상태 별로 안 좋아.
너 미워할 거야.
쟤네 둘만 자유롭지. 그 자이랑 세드릭이랑 갈리는 그렇게 자유롭지 않아. 뭐야 이거 슈발. 왜래?
나랑 놀아줘.
아! 오! 뭐야 이거? 응?
언니들한테 다 이를 거야.
한국 집에 이제 왔다고? 씨발, 일단 안 보이게. 이 새끼 뭐야 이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로자미어는 바닷가에서 춤추면서 놀 거예요. 저쪽에서 놀고 싶어요. 숲에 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냉혹한 암살자, 전투를 이끄는 자,
야, 이 슬로우 왜 안 걸려?
바다가 정말 좋아요. 언니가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도,
잔혹한 처단자, 전투를 이끄는 자,
이번 여름 축제는 누가 누가 제일 예쁜가 하는 대회래요.
독, 독.
파수병기 파괴!
언니들은 걸음이 너무 빨라요. 승리하셨습니다.
하하하.